자, 저 녀석을 클릭을 하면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냐면 여기다가 필요한 사항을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아야 스크립트를 작성할 수 있겠죠? 보겠습니다. 자, 저 탭에 메뉴를 클릭하면요. 클릭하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사용자가 저 세 개의 메뉴 중에서 세 개의 메뉴 중에서 누구를 클릭했는지 알아야 돼요. 세 개의 메뉴 중 몇 번째를 클릭했는지 알아야 됩니다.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숫자를 확인해야 그 숫자를 확인해서 확인해서 함수 누구한테 시켜야 되는 거예요? show content라는 함수에다가 이를 해당 숫자에 맞는 요소를 보여줘 라고 해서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자, 클릭하면 클릭을 하면 클릭한 그 요소가 몇 번째였는지를 알 수 있어야 된답니다. 자, 클릭한 녀석의 번호를 우리가 알려면 지금 우리가 이제 누굴 클릭한답니까? 예, 탭 메뉴를 클릭한대요. 탭 메뉴를 클릭했을 때 클릭했을 때 자, 제가 만약에 이제 영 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우리 탭 요거를 클릭했대요. 그러면 탭 메뉴 안에는 지금 콘솔로 확인을 해보면 저게 유사배열로 들어와 있을 거란 말이죠. console log 해서 변수명 탭 메뉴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console log에서 탭 메뉴 안에 값이 뭐가 저장되어 있는지 보는 거 콘솔 보고 있어요. 자, console log에서 보면 node list에서 이렇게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다 유사 배열의 형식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만약에 우리가 이제 클릭 이벤트 거는 거 배우지 않았습니까? 클릭 이벤트 거는 거 어떻게 한다라고 했냐면 대상이 있고 add event listener 하고 여기에 이벤트의 종류 우리 클릭하니까 클릭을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할 일 해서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저 문법대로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탭의 content, 탭의 메뉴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겠습니다. 탭의 메뉴를 add event listener 해서 이 event listener 해서 이벤트의 종류는 클릭 하면 할 일 적어 보겠습니다. 자, 적으면 쟤를 클릭하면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야 되냐고 하냐면 몇 번째를 클릭했는지 알 수 있어야 된대요. 자, 일단은 클릭을 했을 때 제대로 탭 메뉴를 클릭하는지부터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alert을 띄워서 메뉴가 클릭됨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고 확인을 해보시겠습니까? 어디를 확인해 보시냐면 메뉴를 클릭해 봐요. 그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리고 콘솔 창에 보면 에러가 있습니다.
콘솔 창에 보면 uncaught type error 라고 해서 문법에 오류가 있대요. 탭 메뉴 add event listener is not a function 에서 함수가 제대로 된 함수가 아니랍니다. 뭐가? 얘가요. 이상한데? 대상에다가 add event 해서 제대로 넣은 것 같은데 왜 얘가 에러가 날까? 자, 좀 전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콘솔에서 탭 메뉴를 확인해 봤더니 탭 메뉴가 유사 배열이었거든요. 그죠? 유사 배열이었습니다. 유사 배열이었다는 건 지금 이렇게 클릭하면 아무도 선택 안 한 거예요. 자, 그 안에 만약에 예, 요 베이직 첫 번째를 클릭한다라고 하면, 선택한다라고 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배열 안에 걔가 첫 번째예요. 그죠? 배열 안에 첫 번째라고 한다면 대괄호로 이렇게 쓰겠죠. 대괄호 안에 첫 번째, 영 번째. 자, 그러고 저장하고 한번 보시겠습니까? 저장하고 이제 에러가 사라졌어요. 에러도 사라졌고 클릭하면 alert 잘 뜹니다. 확인됐습니까? 두 번째를 클릭하면 할 일은 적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작동 안 해요. 그죠? 우린 두 번째 메뉴도 클릭하면 뭔가를 해야 돼요. 그러면 조금 이제 싸한 느낌이 있지만 두 번째는 그러면 예 라고 해서 해줬고요. 세 번째는 예 라고 해줬어요. 이렇게. 자, 무식함이 넘쳐 흐르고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자, 클릭을 하면 이제 작동해요. 세 번째 클릭해도 우리가 작성한 두 번째 거 클릭해도 이제 함수에는 이상이 없고 콘솔에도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작성한 게 아까 우리가 영 번째 색깔을 바꾸는 거, 일 번째 색깔을 바꾸는 거, 그러니까 반복문을 이용하기 전에 요소의 색깔, 유사 배열로 하나의 값이 아니라 여러 개의 값이 들어오는 거의 색깔을 바꿀 때 그 방법하고 똑같죠. 아까 우리가 초반에 이렇게 무식하게 써놓고는 저기서 반복이 되는데 어디만 바뀌면 되는 거예요? 어디만 바뀌면 되는 겁니까? 여기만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로 바뀌게끔 뭐를 이용해서? 반복문을 이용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반복문을 이용해야 사용자가 몇 번째를 클릭하든 우리가 커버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무식하게 메뉴가 또 늘어나면 아유 왜 귀찮게 또 메뉴를 늘리고 그래, 그럼 내가 이걸 또 하나 더 만들어 줘야 되잖아 라고 해서 이렇게 무식하게 짜놓는 게 아니라 메뉴의 개수가 몇 개가 있든 간에 반복문 하나로 커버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일단 뭐 또 쉬운 거부터 얘를 for 반복문으로 해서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요거 주석 처리하고 우선은 고전적인 for 반복문부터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메뉴 중에 어떤 걸 클릭해도 일단은 이 alert이 나오게 해주세요. 작성해 보십니다.
자, for 반복문의 기본 구조 다시 한번 보고 거기다 반영을 하면 되겠죠? for 반복문은 for 안에 초기문, 그 다음에 언제까지 할지 조건, 그 다음에 반복을 할 때마다 값을 늘릴지 말지, 그리고 실제로 반복할 일, 요 구조였단 말이죠. 그대로 복사해서 아래로 내리고요. 자, 지금 반복할 일을 먼저 쓰는 게 제일 쉽다라고 했습니다. 반복할 일을 그대로 여기 안에다가 넣어봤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바뀔 거는 이 부분뿐이 없어요. 이 부분을 영에서 일, 이, 삼으로 바꾸고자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변수명 만약에 i로 한다라고 하면 변수명 i가 몇부터 시작될지, i는 영부터 i가 언제까지 탭 메뉴 안에 개수, 지금 탭 메뉴의 개수가 세 개예요. 물론 이렇게 여러분이 삼이라고 직접 적어도 되지만 이래버리면 에이치티엠엘에서 메뉴가 늘어나는 걸 커버를 못하죠. 그래서 삼이라는 숫자를 어떻게 구해올 수 있을까? 탭 메뉴 안에 앞서 콘솔에서 봤을 때 콘솔에서 봤을 때 여기 안에 있는 값의, 값의 길이 해서 삼이라는 숫자가 여기에 있으니까 삼 탭 메뉴의 length에서 length 해서 여기가 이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삼까지는 없어요. 인덱스 번호 삼까지는 없습니다. 영, 일, 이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일, 이까지만 나와야 되니까 작다라고 해야 돼요. 작을 때까지만. 같으면 같으면 이 안에 있는 걸 반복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중괄호 안에 있는 걸 반복할 때마다 i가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저장하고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메뉴가 클릭된대요. 메뉴가 클릭됐답니다. 메뉴가 클릭됐답니다. 자, 지금 for 반복문으로 해서 이제 메뉴가 클릭된 건 알았어요. 자, 클릭이 돼서 메뉴가 클릭, 클릭된 건 알았는데 이 for 반복문의 한계는요. 한계는 사용자가 지금 몇 번째를 클릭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우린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얘를 클릭했을 때 누구한테 일을 시켜야 돼요? 여기 클릭할 때 할 일 안에다가 누구한테 일을 시켜야 됩니까? show content에다가 여기에다가 숫자를 넘겨줘야 돼요. 만약에 여기 지금 i를 한번 넣어볼게요. alert는 그만 띄웁시다. 이제 alert는 그만 띄우고 한번 볼게요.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지금 i, 여기 i에 영, 일, 이가 있을 거니까 클릭을 했을 때 그 번호를 가져와서 Advanced, Expert, Advanced, Basic 어, 작동합니다. 확인되셨습니까? i의 숫자가 있으니까 그 숫자를 활용해서 화면과 같이 숫자 show content에다 숫자를 넘겨주면서 작동을 잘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고, 예, 주석 처리할게요. for 반복문 말고요. forEach로 바꿔봐 주세요. 이 반복문을 forEach로 바꿔봐 주십시오. 자, forEach의 사용법은 다시 한번 주석으로 써보면 대상이 있고 forEach function, 예, 매개 변수 세 개 쓸 수 있다고 했죠? 원소 하나하나, 그리고 걔가 가지고 있는 인덱스 값, 그리고 모두를 사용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 문법을 이용해서 좀 전에 얘를 그대로 구현해 볼게요. 우리가 지금 누구들마다 할 일이 있는 거냐면 탭 컨, 탭 메뉴들마다 할 일이 있는 겁니다. 탭 메뉴들의 each, forEach. 자, 우린 아이템과 인덱스 번호를 확인할 일이 있죠. 두 개만 쓰면 될 것 같고요. 안에 있는 원소들 모두를 어, 풀어서 펼칠 일은 없단 말이죠. 자, 여기에서 아까는 이 영 번째, 일 번째 얘를 클릭하면 할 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썼었지만 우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이 이게 영 번째, 일 번째에서 인덱스가 여기에 들어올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얘가 있잖아요. 얘를 이용해서 그 녀석의 아이템, 각 원소를 그냥 아이템으로 받아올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인덱스 번호, 각각의 인덱스 번호는 요거 idx 번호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화면처럼 바꿀 수 있겠습니다. 클릭을 해볼게요. Advanced, Expert, Basic 해서 화면과 같이 forEach를 이용해서 조금 더 간결하게, for 반복문보다는 조금 더 간결하게, 그리고 얘가 가지고 있는 인덱스 번호도 두 번째 매개 변수에 있는 값을 활용해서 바로바로 활용을 해줬어요. 여기까지 확인되셨습니까? 한 가지 바꿔야 될 건 뭐냐면 지금 보시면 클릭했을 때 주소 표시줄에 보면 뒤에 샵하고 탭 일, 이, 삼 해서 우리가 클릭한 거가 어, 누굴 클릭했는지 나와 있어요. 저 부분은 저 부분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저 부분은 우리가 씨에스에스나 html을 안 짰을 때 해당 페이지로 링크가 걸릴 그 용도로 우리가 만들었던 거지 이제 스크립트로 짤 때는 저게 의미가 없어요. 저 기본 기능, 지금 얘가 클릭하면 링크가 내부적으로 먹고 있는 거거든요. 저 내부적으로 링크가 먹고 있는 저 기능 자체는 이제 필요 없습니다. 저 기능을 막아야 돼요. 우리가 A 링크로 해서 슬라이드 좌우 버튼을 만들기도 하고 A 링크를 이용해서 페이저를 만들기도 합니다. 원래 A 링크의 쓰임새는 다른 페이지로 링크가 걸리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아니라 그게 아니라 링크가 걸릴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탭 메뉴에 그냥 메뉴로 쓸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저 기능을 막으려면, 이 녀석을 클릭했을 때 그 녀석의 기본 기능을 막으려면 여기에다가 매개 변수가 하나 더 들어옵니다. 이 매개 변수는 이름이 뭐든 간에 보통 이벤트나 또는 e라고 많이 쓰고요. 그러면 이 본연의 이 클릭 이벤트가 일어난 얘의 본연의 기능에 접근할 수 있어요. 걔의 기능을 막는 게 있습니다. prevent, 막아요.
뭐를? 디폴트, 기본 기능을. prevent default는 기본 함수입니다. 내장 함수예요. 이렇게 적어 볼게요. 자, 저렇게 내장 함수, 기본 기능을 막아라 라는 내장 함수를 썼습니다. 자, 그러고 다시 한번 여기 이제 인덱스 뒤에 샵하고 뒤에 주소를 다 지운 다음에 볼게요. 이렇게 주소 표시줄 뒤에 index html 다음에 샵으로 되어 있던 부분을 지워주세요. 지운 다음에 이제 클릭을 해보자고. Advanced Expert 클릭을 해보면 이제 주소 표시줄에 표시가 안 돼요. 얘가 가지고 있는 이 클릭 이벤트가 일어난 아이템이 누구든 간에 걔가 가지고 있는 기본 기능을 막고 있는 거예요. 기본 기능을 막으려면 반드시 지금처럼 이벤트를 물고 들어가서 걔의 기본 기능을 prevent default 함수를 이용해서 막습니다. 제거한 거예요. 링크의 기본 속성이 기본 속성이 작동하는 것을 막은 겁니다. 그냥 풀어서 prevent default 저거 직역하면 막다라는 뜻이에요. prevent가 직역하면 방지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요. 저렇게 넣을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A 링크에다가 우리가 어, 뭔가를 적용할 일이 계속 생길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해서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 기능을 막고 하는 것까진 네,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클릭했을 때 이제 탭, 탭의 기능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어디도 주목해서 봐주실 필요가 있냐면 요소 검사 좀 해볼게요. 요소 검사를 해보면 우리가 지금 스크립트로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에이치티엠엘을 조작하고 있는 거거든요. 스크립트로 A, 어, 에이치티엠엘을 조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클릭하고 클릭을 해보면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태그에 직접 inline style로 우리가 작성한, 아까 스크립트에 작성한 게 여기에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한 게 아니라 스크립트를 통해서 얘를 수정한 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다른 사이트를 보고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요소 검사 해봤더니 스타일이 직접 들어왔어. 에이, 얘 웹표준으로 안 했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걸 보는 게 아니라요. 웹표준으로 했는지 inline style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이 스크립트를 통해서 들어온 거 가지고 보면 안 돼요. 여기에서 페이지 소스를 봐야 됩니다. 페이지 소스를 보면, 우리도 페이지 소스를 보면 지금 이 부분요. 여기에 탭에 아이디 일, 이, 삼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원래 에이치티엠엘은 아무것도 없었지만 스크립트가 나중에 작동하면서 사후에 지금 이렇게 스크립트가 씨에스에스를 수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앞으로 굉장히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웹표준을 어기는 게 아닙니다. 에이치티엠엘은 이미 웹표준에 맞춰 잘 짜 있어요. 저걸 보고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잠깐 드렸습니다. 자, 기본 기능은 이렇게 해서 구현을 했습니다. 탭을 클릭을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내용은 이제 잘 보이고 있어요.